여름성의 질주, 그 심장에는 강철 클로저 김재윤이 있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kbo 리그의 판도가 요동치고 있었다. 잔인한 칠월의 태양이 저물고 희망과 절망이 교차하는 뜨거운 팔월이 시작될 무렵 팔 위에 머물던 한 팀이 조용히 그러나 무섭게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었다. 그들은 바로 삼성 라이온즈였다. 야구 팬들은 이들의 놀라운 상승세를 두고 여름성이라는 별명을 붙였다. 마치 여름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잠재력을 폭발시키는 듯한 그들의 질주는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이 기적 같은 질주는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그 중심에는 모두가 의심했던 한 사나이가 있었다. 시즌 초반 불안정한 투구로 팬들의 가슴을 졸이게 했던 남자. 한때 자신의 자리를 잃고 방황했던 남자. 바로 삼성의 끝판왕 클로저 김재윤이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반전 드라마가 아니다. 절망의 나락에서 다시 일어서기 위한 처절한 사투이자 무너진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한 뜨거운 투쟁의 기록이다. 그리고 그 투쟁의 끝에서 그는 팀의 심장이 되어 승리의 문을 굳게 걸어 잠그는 강철 클로저로 다시 태어났다. 지금부터 모두가 궁금해했던 삼성의 팔월 질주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를 파헤쳐보려 한다. 이천이십오 년 시즌 초 삼성 라이온즈의 뒷문은 불안 그 자체였다. 마무리 투수로 낙점된 김재윤은 기대와 달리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다. 그의 직구는 위력을 잃었고 구속은 백사십 킬로미터 초반대에 머물렀다. 팬들은 불안에 떨었고 끝판왕이라는 별명은 무색하게 느껴졌다. 전반기 성적은 초라했다. 서른일곱 경기에 등판해 삼 승 사 패 오 세이브, 평균 자책점은 무려 육 점 칠오에 달했다. 저게 김재윤 맞아? 구위가 완전히 죽었네. 팬들의 한숨소리가 커져갈수록 김재윤의 마음은 더욱 무거워졌다. 자신도 모르게 위축되는 자신을 발견했다. 볼에 대한 자신감이 사라지자 그의 투구는 더욱 소극적으로 변했다. 마운드 위에서 그는 더 이상 끝판왕이 아니었다. 결국 그는 마무리 자리를 어린 후배에게 넘겨주게 되었다. 자존심에 큰 상처를 입었지만 그는 절망에 주저앉지 않았다. 오히려 그 좌절감은 그의 마음속에 뜨거운 불씨를 지폈다. 이대로 무너질 순 없어. 김재윤은 마음을 다잡았다. 그는 오직 한 가지 목표만을 생각했다. 나의 컨디션을 되찾는 것. 그는 자신의 투구를 잃어버린 원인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다. 어린 선수들이 하는 반복 훈련, 드릴을 묵묵히 따라했고 과거 자신의 전성기 시절 영상들을 돌려보며 잃어버린 메커니즘을 찾으려 했다.
전력 분석팀에 수치를 많이 물어봤어요. 제 구속, 변화구 구사율, 모든 걸 다 확인했죠. 그는 단순히 감에 의존하지 않았다. 객관적인 데이터를 통해 자신의 문제점을 정확히 파악하려 했다. 그의 노력은 칠월부터 조금씩 빛을 보기 시작했다. 하지만 진정한 폭발은 팔월에 일어났다. 뜨거운 여름의 열기가 그의 몸을 깨운 것일까? 아니면 오랜 시간 묵묵히 흘린 땀방울이 드디어 결실을 맺은 것일까? 팔월, 김재윤은 완전히 다른 투수가 되어 마운드에 올랐다. 그의 직구는 다시 위력을 되찾았고 구속은 백사십 킬로미터 중반을 넘나들기 시작했다. 타자들의 방망이는 그의 공 앞에서 맥을 못 추었다. 팔월 한 달간 그는 열네 경기에 등판해 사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일 점 이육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남겼다. 피안타율은 겨우 영 점 일오칠에 불과했다. 김재윤의 부활은 곧 삼성 라이온즈의 부활이었다. 그가 뒷문을 든든하게 걸어 잠가주자 불안했던 팀 분위기는 한순간에 바뀌었다. 선수들은 김재윤이 있으니 역전 당할 걱정이 없다며 더욱 공격적인 플레이를 펼쳤다. 박진만 감독은 그의 활약에 대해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다. 구위가 너무 좋아졌어요. 구속이 백사십 킬로미터 초반대였을 때는 부침을 겪었는데 지금은 워낙 좋아져서 타자를 압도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 감독은 양손 엄지를 치켜세우며 그의 투혼을 칭찬했다. 그의 말처럼 김재윤의 투구에는 자신감이 넘쳐 흘렀다. 그의 공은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것이 아니라 타자를 압도하는 힘과 기세가 담겨 있었다. 삼성은 팔월 한 달간 십오 승 십일 패 일 무, 승률 영 점 오칠칠의 뛰어난 성적을 기록했다. 이는 리그 전체에서 엘지 트윈스 다음으로 높은 승률이었다. 팔월 중순까지만 해도 팔 위에 머물렀던 순위는 그의 활약과 함께 오 위까지 수직 상승했다. 김재윤은 자신의 활약에 대해 그냥 하던 대로 계속 꾸준히 준비해왔던 게 구속으로 나오는 것 같다고 겸손하게 말했다. 그는 특별히 다른 건 없고 운도 많이 따라주면서 잘 되고 있는 것 같다고 덧붙였다. 하지만 그의 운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시즌 내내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그의 노력과 열정이 빚어낸 필연적인 결과였다. 삼성 라이온즈의 질주는 현재 진행형이다. 오 위에 올라섰지만 삼 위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승차는 없다. 그들의 눈은 이미 더 높은 곳을 향하고 있다. 김재윤은 막판이라 잘 버티자라는 생각으로 매번 하고 있다며 타자들이 잘해주고 있고 투수들도 최대한 실점을 줄이고 잘 던져야겠다고 생각하고 있다고 말했다.
그는 시즌 내내 흔들렸던 불펜진에 대한 책임감도 잊지 않았다. 올해는 불펜이 왔다 갔다 하는 시즌이었는데 저부터도 그랬습니다. 이제 최대한 버티면서 최소 실점을 하려고 합니다. 김재윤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팀에 대한 깊은 애정과 책임감이 묻어났다. 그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한때 절망의 나락에 떨어졌던 그는 이제 팀의 희망이자 승리의 상징이 되었다. 김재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 좌절의 순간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지만 그 절망 속에서 어떻게 다시 일어서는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다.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으며 포기하지 않는 투혼으로 다시 일어선 김재윤. 과연 그는 끝까지 삼성 라이온즈의 뒷문을 든든하게 지켜내고 팀을 더 높은 곳으로 이끌 수 있을까? 그의 뜨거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제 모든 야구 팬들의 시선은 여름성의 마지막 질주, 그리고 그 심장과도 같은 강철 클로저 김재윤을 향하고 있다. 김재윤이 다시 끝판왕의 위용을 되찾기까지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를 지지해준 많은 이들의 도움이 있었다. 그는 트레이닝 파트에서 신경을 많이 써주신다며 매번 찾아가서 치료도 받고 몸도 풀고 있다고 감사를 표했다. 그의 몸이 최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단순히 개인의 노력뿐만 아니라 과학적인 관리와 팀 전체의 지원 덕분이었다. 시즌 초반 그는 극심한 부진에 시달릴 때도 홀로 아픔을 감내하지 않았다. 전력분석팀과의 끊임없는 소통을 통해 자신의 투구 메커니즘을 분석하고 변화구 구사율과 같은 세밀한 데이터까지 확인하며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았다. 이 과정은 마치 미로 속에서 출구를 찾는 탐험가의 여정과도 같았다. 수많은 시행착오와 좌절의 순간이 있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때는 스스로도 안 좋다고 느꼈어요. 어떻게든 그렇게는 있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제 컨디션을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의 말 속에는 당시의 절박함과 함께 반드시 재기하겠다는 굳은 의지가 담겨 있었다. 그는 단순한 부진이 아닌 투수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릴지도 모른다는 위기감을 느꼈다. 그리고 그 위기감은 그를 더욱 강하게 단련시켰다. 삼성 라이온즈가 최근 승리를 이어가면서 김재윤의 등판 횟수도 자연스럽게 잦아졌다. 클로저의 숙명이다. 그는 매일같이 이어지는 등판과 불펜 대기로 지친 몸을 이끌고 마운드에 오른다. 하지만 그는 불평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는 팀의 상승세에 보탬이 된다는 사실에 더 큰 기쁨을 느낀다고 말했다. 팀의 보탬이 되는 건 당연히 너무 좋아요. 우리 팀이 계속 순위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 경기 잘 던질 수는 없어도 최대한 컨디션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지친 몸도 회복하려고 하고요.
그의 투혼은 팀 동료들에게도 큰 귀감이 되었다. 타자들이 득점을 올리고 선발 투수들이 호투를 펼치면 그들은 이제 김재윤만 나오면 끝난다는 확신을 가졌다. 이 확신은 승리에 대한 강한 믿음으로 이어졌고 팀 전체의 사기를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되었다. 특히 팔월, 삼성은 중요한 승부처에서 극적인 역전승을 거두는 경우가 많았다. 이는 선수들의 정신력이 강화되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리고 그 정신력의 중심에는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해내는 끝판왕 김재윤이 있었다. 그는 단순히 경기를 마무리하는 투수가 아니라 팀의 심리적 지주이자 승리의 문을 여는 열쇠였다. 삼성 라이온즈에게 남은 시즌은 단순한 정규 시즌이 아니다. 그들에게는 가을 야구라는 꿈이 있다. 팔 위에서 시작된 그들의 기적 같은 질주는 이제 오 할 승률을 훌쩍 넘어서며 가을 야구 진출에 대한 희망을 더욱 키우고 있다. 김재윤은 팀의 목표에 대해 이야기하며 막판이라 잘 버티자라는 생각으로 매번 하고 있다고 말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호함과 함께 간절함이 담겨 있었다. 타자들이 잘해주고 있고 투수들도 최대한 실점을 줄이고 잘 던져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다짐이 아니다. 팀 전체가 하나로 똘똘 뭉쳐가을 야구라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증거다. 시즌 초반 불안정했던 불펜진은 이제 김재윤을 중심으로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다. 그들은 서로의 부진을 보듬어주고 서로를 믿으며 마운드 위에서 하나가 되었다. 김재윤의 부활은 단순한 개인의 성장이 아니다. 그것은 팀 전체가 겪어낸 고통과 노력의 결실이다. 한때 모래알 같았던 팀은 이제 강철 같은 응집력을 가진 팀으로 변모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가장 어두운 터널을 통과하고 나온 끝판왕 김재윤이 우뚝 서 있다. 이제 kbo 리그는 삼성 라이온즈의 마지막 질주를 주목하고 있다. 과연 그들은 기적의 팔월을 넘어 꿈에 그리던 가을 야구 티켓을 손에 넣을 수 있을까? 모든 것은 그들의 손에, 그리고 강철 클로저 김재윤의 어깨에 달려있다. 이 드라마틱한 이야기는 야구 팬들에게 깊은 감동과 전율을 선사하고 있다. 실패와 좌절을 딛고 다시 일어선 한 인간의 투쟁, 그리고 그 투쟁이 팀 전체에 긍정적인 파급력을 미치는 과정은 스포츠가 주는 가장 큰 재미이자 감동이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삼성 라이온즈의 기적을 목격하고 있다. 그리고 그 기적의 주인공은 바로 다시 돌아온 끝판왕 김재윤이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